여러분들 강남스타일의 싸이를 넘어선 비비씨가 극찬을 한 세계 월드스타 우리 코리안 빌리 공성재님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코리안 빌리 공성재입니다.
너무 과하게 소개하지 마요.
사실은 비비씨가 인정을 했어요. 비비씨가.
Let's listen to the man himself. Can you introduce yourself, Billy?
Uh, okay. Uh, I'm more known as Korean Billy. So I I just call myself a YouTuber or full-time YouTuber.
근데 그 영어가 거의 native 수준이신데 저희가 아, 저 영어 진짜 잘하잖아요.
아, 그런가요?
진짜 I was so surprised. We were looking at your videos just before the show,
음.
Really?
and you don't sound American, but you sound like someone from over there.
근데 저, 저희가 알고 있기로는 그 육 개월 정도 영국 체류.
England, one hundred percent.
네, 그랬죠.
어떻게 영어를 이렇게 잘하세요?
어, 그냥 영어라는 것 자체에 그냥 유치원생 때부터 굉장히 관심이 많았었어요.
유치원 유딩 때부터.
그냥 외국인 자체가 너무 신기했어요. 그래서 네, 그래서
아, 저 지금 크리스 여기 앉아 있잖아요.
신기해요?
너무 신기해, 당신.
어렸을 때 그냥 외국인만 보면 무조건 달려가서 그냥 hello 하고 그냥 도망갔었어요.
아, 왜 도망가요?
부끄러우니까 일단 말은 해보고 싶고. 그래서 그렇게 영어에도 관심을 가져보고 그러면서 굉장히 오랫동안 영어를 달고 살았던 것 같아요.
그래. 원래부터 그럼 하필이면 미국 영어도 있는데 하필이면 왜 영국 영어를?
아, 영국 영어는 제가 고등학생 때 이제 영국 문화에 푹 빠지면서
이야,
오.
흔히 말하는 이제 덕후가 되었죠.
영국 드라마 덕후.
네.
문화랑 드라마 같은 거 빠져야 역시 잘 배우잖아요.
네, 네, 그래야 달고 살아요.
아, 달고 살아요?
네.
그거 영국 영어로 뭘까요?
<laughs>
달고 살아요.
It's so sweet.
So sweet on my lips. 예.
근데 영국 사투리 전문이시잖아요.
<laughs> 아이, 엉터리였어요.
네, 그렇죠.
비비씨가 인정을 한.
네, 네.
영국 사투리가 몇 개 정도 돼요?
영국 사투리가 보통 우리나라는 그냥 손에 꼽을 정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영국에는 보통 한 서른여 가지?
에?
There are thirty British <laughs> dialects.
Whoa. thirty?
Yeah.
Well, in China, there's like a few hundred, so thirty.
아, 거기는 나라가 크...
It's a big one, yeah.
네.
Wow.
그러면 오늘도 그 영국 그 사투리 좀 저희가 맛볼 수 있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아, 그 와, 한국 같은 경우에는 뭐 약간 액센트는 다르지만 전라도와 경상도 다 이해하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영국에서는 사투리가 이해가 가능한가요? 아니면 완전 다른 말인가요?
그러니까 서른여 개가 있는 만큼 굉장히 다양하고 굉장히 달라요. 그래서 수도권에서 멀어질수록 이제 더 어려워지기도 해서 발음이 다르기도 하고 아예 다른 단어를 쓰기도 하고.
아, like 제주도 정도.
이야.
If I go to 제주도, I can't understand like thirty percent of what they say.
Right. Yeah.
그런 느낌이겠네요. 문자 들어왔네요. 황소영님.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읽어주시죠.
네. 오, 진짜 코리안 빌리가 나와요? 그 영국 지방 발음까지 다 섭렵한 그분 맞아요? 대박. 너무 팬이에요. 라고 하셨습니다.
Say hello to your fan.
Hello, so young. 너무 어리십니다. <laughs>
그래요. 네. 아, 저희가 했던 조크죠.
개그 그대로 따라하네요.
자, 우리가 영국 그 사투리를 배울 수 있는 시간인데 그럼 사투리에 관련된 문제를 또 준비하셨다고요? 문제 주시죠.
네, 그렇습니다. 네. 이번 사투리 퀴즈는요, 영국 리버풀 사투리 퀴즈인데요.
오.
자, 리버풀 사투리로 굉장히 유명해요. 자, 제가 문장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 문장이 무슨 뜻인지 한번 맞춰보시기 바랍니다.
Okay.
자, Did you have brekkie?
Huh?
브라키?
Did you have brekkie?
Breakfast?
브라키?
Breakfast 알겠는데 brekkie?
보기 주시죠, 우리말로.
자, 이것은 무슨 뜻일까요? 일 번, 빵 먹었어. 이 번, 아침 먹었어.
어, 보기 중에 아침이네.
자, 일 번은 빵 먹었냐, 이 번은 아침 먹었냐. 다시 한번 그 리버풀 사투리 좀.
네. Did you have brekkie?
브라키.
네.
자, 여러분들 어, 불고기 낚시는 아닌 것 같고 정답 아시는 분들은 지금 정답 모르셔도 문자 한번 주세요. 우물정자 누르고 일공사오, 긴 건 백 원, 짧은 오십 원이죠. 일 번 빵 먹었어, 이 번 아침 먹었어. 문자 주시고, 자, 오늘도 우리 빌리 공성재 씨와 함께하는 영국 여행 말의 yes or no 퀴즈가 나가겠습니다. 여러분들 듣고 yes인지 no인지 바로 문자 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 말의 yes or no 만나보겠습니다.
Is the U K made up of three countries? Yes or no?
영국은 세 개의 나라로 이루어져 있다. Yes일까요? No일까요? 지금부터 문자 주십시오. 영국은 세 개의 나라로 구성돼 있다. 우리가 보통 United Kingdom이라고 하잖아요.
그쵸. 유케이라고 한 게 여기서 이제 the United Kingdom인 것이죠.
I thought it was more than three countries.
세 개 국가일까요? 네 개 국가일까요? 다섯 개 국가일까요? 지금 문자 한번 주세요.
Because there are many countries in the United States, right?
Many countries?
No, no, no. Oh, sorry.
<laughs> 하나죠.
United States, right? Right. But kingdom is country.
We have fifty states, but you have many countries.
Right.
자, 일단은 정답을 좀 발표를 해주시죠.
Hmm.
그 영국은 세 개의 국가로 돼 있다. Yes인가요? No인가요?
자, the answer is no.
No! 왜요?
How many?
So there are four countries in the United Kingdom. 네 개의 나라가 있습니다.
Which are?
자, 네 가지의 나라는요. England, Scotland, Wales, and the Northern Ireland.
아니, 웨일즈와 스코틀랜드, 잉글랜드 알겠는데 왜 아일랜드는 Northern Ireland만 해요?
어, 굉장히 긴 스토리인데요.
짧게 얘기해 주세요.
<laughs> Short, please.
자, shortly, shortly.
Super short.
자, 그러면은 독립이 될 때 북아일랜드만 약간 영국의 좀 약간 지배를 받았었어요. 그래서 북아일랜드만 못 떨어져 오고 그냥 밑에 부분만 독립이 되고 북아일랜드만 the United Kingdom으로 속하게 되었습니다.
아. 아, 마음이 아픈 역사 있군요.
네.
그러면은 그 각 그 잉글랜드, 스코틀랜드, 웨일즈, Northern Ireland 다 각각 capital 수도가 있나요?
네, 그렇죠. 우리가 흔히 아는 그 런던이라고 하면은 이 England 잉글랜드의 수도고요.
That's the only capital I know. What are the other capitals?
Really? You would know other cities, other capital cities. So in Scotland, 자, 스코틀랜드에는 바로 Edinburgh라고 하는 곳이에요.
Okay. Oh, I've heard of that.
음흠.
Edinburgh.
네, 에딘버러라고 하는 것이 스코틀랜드의 수도고요. Wales, 자, 웨일스는요, Cardiff라고 하는 곳이에요.
Oh, Cardiff?
음흠. 카디프.
북아일랜드는요?
북아일랜드는 우리가 아일랜드라고 하면 보통 더블린이라고 알기 쉬운데 북아일랜드는 Belfast라고 하는 곳이에요.
벨파스트. 근데 이 네 나라가 우리나라가 외국을 보는 것처럼 서로 서로 외국인으로 봐요? 아니면 다 똑같은 영국인으로 야, we are the world로 봐요?
아, 한민족인가요?
예를 들어서 스코틀랜드 사람한테 어, English라고 하면은 굉장히 기분 나빠요.
Oh.
아, 그래요?
네.
아, 그래서 그 숀 코네리가 스코틀랜드 사람이잖아요.
음, 그렇죠.
English에 가면 열받더라고요.
네, 네. 굉장히 본인들만의 그 프라이드가 있기 때문에 똘똘 뭉쳐 있습니다.
So call him Scottish, not English.
음, Scottish. Right.
네.
알겠습니다.
자, 영국은 우리가 United Kingdom이라고 하는 것은 네 나라로 구성이 돼 있다. 자, 두 번째 그러면은 그 yes or no 들어가 보겠습니다.
Is it illegal to jaywalk in the U K? Yes or no?
영국에서는 무단횡단을 해도 경찰이 잡아가지 않는다. 무단횡단이 괜찮다. Yes일까요? No일까요? 지금부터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한국 같으면은 큰일 나죠. Jaywalking 하면요.
Do they 단속 jaywalking in, in Korea?
Yeah, they 단속 in Korea. 왜 우리가 이런 말 하고 있지 지금?
In the U S, it's illegal, but they don't 단속. I mean, they don't try to like fine you.
No, they 단속, man.
They 단속?
음.
No way. Do they 단속 in, in 영국?
자, 아직까지 문자 받고 있어 지금.
아, 예.
Mm-hmm.
정답 받고 있어요.
<laughs>
자, 여러분들 영국에서는 jaywalking이 괜찮을까요? 안 괜찮을까요? 괜찮으면 yes, 아니면 no. 정답 좀 발표해 주시죠.
Okay, the answer is yes.
괜, jaywalking 해도 된다고요?
Oh.
Yes, of course.
Illegal 아니에요?
You can freely jaywalk just all around the U K.
They don't fine you or put you in jail.
Wow.
No, no, it's alright.
It's 완전 합법.
완전 합법.
아니, 그럼 cross 그 walk 그 횡단보도가 없어요?
영국 사람들이 그러니까 횡단보도는 있는데 그냥 무단 횡단이라는 개념 자체가 그냥 영국에 존재하지가 않아요.
위험하잖아요.
안 위험한데 그 이유가 왜냐면은 도로가 굉장히 좁아요.
아.
아.
이렇게 차가 다니는 곳이 굉장히 좁기 때문에 네, 그냥 후다닥 넘어가면 되기 때문에 별로
동네 골목처럼.
음.
위험하지가 않아서 굳이 그렇게 불법으로 만들진 않아요.
아, 그리고 또 런던 시내에는 그 차가 굉장히 천천히 움직, 그 소- 속도 제한이 굉장히 낮다면서요.
네네네네. 굉장히 천천히 다녀요.
어.
그리고 그 뭐야, 이 층 버스 아직도 다녀요?
네네네. Yeah, double decker buses. I really like it. 물론 다니죠. 그 런던에 가면은 그 red double decker buses라고 해가지고 그 빨간 이 층 버스가 엄청 많이 다녀요.
Yeah.
정말 많이
많다고.
That's like the symbol of London.
다니고, 네. Right, right.
It's what Americans know about London.
Yeah, like people just, you know, get souvenirs, like double decker buses. There are lots of souvenirs, right?
맞아, 공항 가서 한번 샀어요.
Uh-huh.
The keychain.
Yeah, they just get right, right, right.
Yeah.
I've also got one.
아니 근데 이건 그 절대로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한국도 그 speed limit이 있잖아요.
So, 음, 그렇죠.
근데 speed limit을 안 지키고 막 그 레이싱 폭주하시는 분 절대 그러면 안 되는데 있는데 그러니까요.
속도 위반이니까.
영국엔 그, 그 폭주족 같은 거 없나요? 윙!
어, 저는 영국에 있으면서 한 번도 본 적 없는 것 같아요.
역시 젠틀맨들이에요.
여행을 가면서.
있어도 불법이겠죠?
맞아요.
Manners make the man.
Right.
You look like a gentleman and his accent is very, very authentic. 아, very 멋있어요. 이 억양이 너무 좋아요.
Thank you.
네. 자, 어쨌든 그 정리를 해드리면은 그 영국에서는 jaywalking 무단횡단을 가능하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일단 저희가 그러면은 뭐 당첨자 두 분 한번 발표하고 넘어가 볼까요, 크리쌤?
네, 당첨자는요. 지수민님께 weekly schedule 드리고요. Yes or no quiz 당첨자 두 분, 일칠이일 님, 오즈의 밥소사, 오즈의 밥소사 지오 퍼즐 드릴게요.
네. 어제 어제 마법사죠.
아, 밥소사 나오길래.
밥소사라고 잘못 쓰셨어요, 지금.
아, 자, 정답도 발표해야죠.
자, 그 아까 did you 뭐였었고요?
Did you have brekkie?
Brekkie?
Yeah.
뭐라고요?
무슨 뜻이에요?
자, 그 보기 먼저 알려드릴게요. 아까 보기로 빵 먹었어? 아니면 아침 먹었어? 이렇게 했었는데, 자, Did you have brekkie?
Yeah.
라는 말은 바로 이 번 아침 먹었어? 라고 하는 말입니다.
아, 어쩐지 breakfast하고 발음이 비슷했어요.
Right.
그럼 리버풀의 사투리인가요? 아니면 이것도 리버풀에서 특정 사람만 쓰는 건가요?
어, 리버풀에서 전반적으로 많이 쓰는 말이에요.
Brekkie.
실제로, 네. 그래서 breakfast를 실제로 변형을 해서 brekkie라고 사용을 하고 이 B R E K K Y인데 B R E K K I E라고도 사용을 해줍니다. 발음은 똑같이 brekkie라고 하고요.
So do you call lunch like lucky or what do you call lunch?
Not really. Like the reason why it's brekkie is because of the K sound.
아하, 아.
네, 리버풀 사람들이 K 소리를 되게 세게 얘기해서 brekkie 말고 또 치킨도 chicken 이런 식으로 하죠.
아, 재밌네요.
네.
Lunch K 안 들어가니까.
자, 아, 노래 듣겠습니다. 노래 듣기 전에 여러분들 노래 듣고 와가지고 저희가 아, 어떤 지명을 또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빌리가 함께하는 영국 여행지죠. 자, 지금부터 우리 빌리 씨가 힌트를 좀 드릴 거예요. 잘 들어보시고 여기가 어느 지역인지 문자로 주시면 되겠습니다. 좀 힌트 주시죠.
네, 이 지역은요, 축구로 정말 유명한 지역입니다.
Famous for soccer. Guess where we're going in the United Kingdom?
Right. 음흠.
자, 여러분들 축구로 유명한 이 동네는 어디일까요? 지금부터 그 동네 이름을, 지역 이름을 우물정자 누르고 일공사오, 긴 건 백 원, 짧은 건 오십 원 문자로 주시면 되겠습니다. 직역하면은 어, 풀장 안에 간이 들어있는 거죠.
Liver in the pool?
그래, 예, 어, 뭐, 그 비슷한 거. 자, 노래 듣겠습니다.
All right, let's listen to a song. Here is the Beatles with Obladi Oblada.
네, 앉아서 세계 속으로 굳이 걸어갈 필요는 없습니다. 영국편 코리안 빌리 공성재 씨와 함께하고 있는데요. 자, 어디로 우리가 여행을 떠나야 되는데 우리 빌리 씨 따라서 한번 그곳으로 떠나보겠습니다. 그럼 출발.
The place we are visiting today is Liverpool, which is the port city of England. And if you are visiting Liverpool, you should definitely try visiting this area. This is a cultural complex of renovated dock buildings and warehouses, so you would just find it really interesting to look around buildings here. There's a museum which is only for the Beatles, and there is a popular modern art museum, Tate Liverpool. So today, I'd like to recommend this place, Albert Dock in Liverpool.
네, 리, river가 아니라 river L이죠.
Aha.
Liverpool.
리버풀.
That was the gun in the 수영장.
간 그 큰 수영장이에요.
Liverpool.
자, 리버풀을 여행하는데 어떤 분께 저희가 선물 드릴까요?
조이님, Grammar in Use 드리고요. 어, 문자 보내주셨어요. 정답 리버풀. 저랑 남편은 축구 동아리에서 만났거든요.
어이구야.
축구 경기 하는 날이 제일 신나요.
어허.
남편하고 리버풀 꼭 가보고 싶네요.
우리 비, 빌리님은 리버풀 응원하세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응원하세요?
아, 저는 <laughs> 이건 좀 민감한데
어,
아, 아, 안 민감.
저는 저는 리버풀 에프씨입니다.
막 대답하세요.
리버풀. 아, 당연히 미, 리버풀 출신이니까 리버풀 하시겠죠.
아, 네.
주주랑 맞기도 하고요.
네.
리버풀.
어느 리버풀은 어떤 동네예요?
리버풀은 어, 영국뿐만이 아니라 정말 세계적으로 유명한 항구 도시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항구.
네. 그래서 어, 부산이라고 흔히 이렇게 보통 생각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아하.
영국의 부산.
영국의 부산이다.
네네네.
굉장히 좋은 도시죠, 그러면.
네네.
Next to the ocean, beautiful.
Yeah, mm, culturally, and there are lots of, it's really, really popular, you know, it's really well known for music, just and other films, other cultural modern art, so it's really popular worldwide.
그러면 이제 리버풀에도 갈 곳이 많을 것 같은데 딱 한 곳을 가봐라 그러면 어디를 가봐야 될까요, 리버풀에서?
그렇죠. 저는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Albert Dock이라고 하는 곳입니다.
Is that a guy's name?
알버트 Dock.
It sounds like a name.
Dock이면 dock, D O C K는 부두인데요?
네, dock 부두입니다.
부두인가요?
네, 네, 맞아요.
Dock은 그 배 떠나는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네, 맞아요.
그렇죠?
이 리버풀이 항구 도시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 dock들이 있는데 이 알 dock, 네, dock 아니고 dock입니다.
아, 발음이 dog이에요? 아, dog이지.
우리는 <laughs> dock.
Right, dock.
거기는 dock.
음흠.
Very beautiful.
거기 지금도 배가 왔다 갔다 하나요, 그러면?
어, 지금은 다니지 않고 여기를 이제 제대로 개조를 해서 이제 문화 공간으로 만든 곳이에요.
아, 문화공간.
그래서 유네스코에도 등재가 되어 있어요.
이게요?
네네네.
와우.
그 공짜인가요, 들어가는데?
그냥 그 공간에 가는 것은 공짜고 그 외에 이제 박물관이나 여러 전시관이 있어요. 이제 거기에 들어갈 때는 입장료를 내는 곳도 있고 무료로 갈 수 있는 곳도 있고요.
가만 있어봐. 비틀즈도 리버풀 출신이잖아요.
그렇죠.
그 박물관 있어요?
네, 거기에 Beatles Story라고 하는 곳이 있어요.
Oh.
그래서 정말 그 비틀즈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약간 성지순례하듯이 정말 꼭 가는 그런 곳입니다.
It's a store?
Uh, it's a kind of a museum or exhibition. There,
Do they sell Beatles souvenirs?
yeah, of course. Lots of souvenirs, authentic ones.
아, 팬이면 꼭 봐야겠네요.
음.
자, 비틀즈 팬들은 한번 그 리버풀 가보시고 리버풀을 상징하는 동물이 있다고 들었어요.
네, 그렇습니다. 리버풀 상징하는 되게 예쁜 마스코트 같은 캐릭터가 있어요.
가, 갖고 오셨다고.
어, 혹시 갖고 오지 않았어요?
네, 가져왔습니다.
Let me see it.
리버풀을 상징하는 동물. 그게 뭐예요?
<laughs> It looks like a banana.
공룡인데?
Yeah, right. So it's called Lamb Banana.
람바나나?
Oh, the name is
Yeah.
가만 있어봐.
Lamb Banana?
얼굴은 매 양이에요.
<laughs>
근데 꼬리는 바나나예요.
Mm-hmm. Right.
양 바나나.
양 바나나?
Oh,
그렇지. 난 노비가 싫어. 난 양반하겠다.
<laughs> 상상의 동물이겠죠?
right. It's a you know, fictional character.
A fictional character.
상상 동물.
요게 리버풀의 상징인가요?
어, 상징이라기보다는 이제 되게 귀여운 이미지로 한번 마스코트를 만들어 보자고 해서 이 뮤직, 리버풀 박물관에 가거나 아니면 리버풀의 이런 전시관 같은 데 가면은 가끔씩 같이 등장을 해요.
아하. 아, 서울도 그 H 뭐라고 할까요? 그 H 있듯이 that imaginary character in 광화문.
네네네네. Right. Mhm.
It's similar to that.
Right.
자, 저 동물이 이제 리버풀의 캐릭터고 간단하게 리버풀 하면 또 아까 축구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렇죠.
얼만큼 사람들이 축구를 사랑해요, 리버풀은요?
그냥 축구 경기가 있는 날은 그냥 도시 전체가 우리 한일 월드컵 했듯이 도시 전체가 정말 그냥 온통 시끌시끌합니다.
아,
Whoa.
리버풀 인구가 얼마 정도 돼요?
리버풀 인구는 한 사오십만 명이라고?
에? 사오십만 명이요?
네.
오.
That's like half as big as my hometown.
Really? 음.
Yeah, and we don't even have a soccer team.
그래요.
자, 경기 그 축구 경기 보러 가야겠네요.
자, 오늘 정말 알찬 우리 또 빌리 선생님과 함께한 영국 영어였는데, 그다음에 영국 문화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는데 다음 주 나오, 나오실 거죠?
네, 그렇습니다. 다음 주도 제가 영국 이야기와 영국 사투리 같이 준비했습니다.
어, 사투리 기대할게요.
네.
그래요. 빠이빠이는 뭐 재밌는 사투리 없어요? 영국 사투리로?
영국 사투리로요. 어,
뭐 뭐.
네?
ta-ra라고 이야기해요. 리버풀 사람들이 ta-ra 이런 식으로 이야기해요.
Ta-ra.
야, ta-ra.
트라?
그럼 우리 같이 ta-ra라고 할까요?
트라 합시다.
하나, 둘, 셋. Ta-ra.
Ta-ra.
다음 주에 뵐게요.
트라. Thank you.